청년부 교회 소식. 온라인 성경 통독 모임 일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갓피플 성경앱으로 진행합니다. 진솔 수요기도회 일시 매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이십 분. 장소 진솔실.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됩시다. 진솔 플로잉 일시 삼월 십칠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생필품 등 깨끗한 중고 물품 새 상품을 경매합니다. 기적의 슈박스 보내기 일시 삼월 십칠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온정을 나누는 운동에 동참해주세요. 온 가족이 함께하는 고난주간 갈보리 기도행진 일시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많은 참석 바랍니다. 진솔 청년부.